자, 삼십팔 번 문제입니다. 통합재정에 지방재정이 포함될 경우의 장점으로 옳지 않은 것은, 자, 어, 이 통합재정이라는 것은 결국은 어떤 국가 예산을 하나의 어떤 그 통합해서 사용을 하는 것을 뜻하는 건데, 자, 거기에 지방재정이 포함될 거에 대한 어떤 그 장점으로 옳지 않은 것을, 그러니까 단점을 결국 찾는 건데, 자, 일 번부터 사 번을 한번 볼게요. 정부 전체 부분이 국민 경제에 차지하는 비중과 역할 등의 분석이 가능하겠죠. 통합적으로 관리를 하게 되니까요. 자, 그 다음에 공공부문의 재원의 효율적 배분 여부를 파악할 수가 있게 됩니다. 자, 이러한 장점들 때문에 결국은 통합재정을 운영을 하게 되는 거고요. 국제 비교도 쉽고 용이하게 가능합니다. 자, 근데 사 번 지방자치단체 예산과 국민건강보험, 국민체육진흥기금 등 기타 기금도 통합조정에 포함된다라고 되어 있는데, 요거는 어떤 그 지방재정이 포함될 경우의 장점과는 좀 관련이 없는 네, 내용이기 때문에 사 번 답이 될 거고, 어, 통합재정 같은 경우에는 어떤 그 지방재정이 포함될 경우에는 이러한 좀 장점이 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이 장점들도 보시면은 될 것 같고요. 근데 지방자치단체 예산과 오늘 나와 있는 이러한 그 기금들이 제외되는 것이 결국은 문제점으로 지적이 되고 있다. 자, 어, 예산 같은 경우에는 일반회계가 있고 특별회계가 있을 거예요. 뭐 그런 것부터 시작해서 뭐 기금이라든지 아니면 뭐 지방재정이라든지 그 모든 것들을 다 포함해서 한 번에 관리 운영하는 것이 통합재정이라는 거 다시 한번 여러분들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